오늘 이 시간에는 에베소서 4장 26절로 7절을 중심으로 해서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이런 저의 말씀 상고하는 가운데 필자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잠언서 12장 16절에서 기록하기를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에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 미련한 자는 자신이 모욕이나 손익을 당하는 즉시로 격분하여 상대방과 다툼을 일으키고 또 흥분 상태에서 합리적으로 일을 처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입게 됩니다. 반면에 슬기로운 자는 스스로 격한 감정을 참습니다. 상대방이 안정되기를 기다려 신중하고도 합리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나감으로써 마침내 상대방을 굴복시켜 자신의 명예와 상처 입은 것을 만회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사람이 자기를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매우 지혜로운 행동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활을 안정시키고 번영을 이루는 데 있어서도 가장 필요한 자세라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휴화산이 벼랑간 폭발하는 것처럼 멸시를 받거나 억압당할 일을 당할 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씀대로 슬기롭게 수욕을 참는 인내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의 분노에 참지 못하고 당장 나타내는 미련한 자가 더 많은 세상이기에 이러한 잠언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분노는 우리 몸속에 흐르는 휴화산과 같습니다. 분노의 분출구를 막지 못한 분노의 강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마침내 생각지도 못한 폭행이나 살인까지도 단숨에 저지르기가 십상입니다. 그런 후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듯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회를 합니다. 그 순간을 참아올 걸 하지만 분노의 결과는 자신도 놀라는 실로 엄청난 현실로 나타납니다. 이런 분노의 결과를 가져올 많은 많은 말씀 중에 세 가지를 성경의 발차에 보면 삼고자 합니다. 첫째는 분노로 행하게 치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분노로 마귀와 틈을 타지 못하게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분노를 억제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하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런지.
세상에 이상의 세 가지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은혜를 받고 예비한 복을 모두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행악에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7절 9절을 찾으면 기록하기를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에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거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대저 행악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현대의학이 발달할수록 병은 그 의학을 앞서서 나타납니다. 그래 수많은 난치병이 생기는데 그 병들 중에서 충동 조절이 불가능한 증세가 있습니다. 간질병 환자가 물이나 불을 보게 되면 갑자기 발작을 하듯이 충동 조절이 불가능한 환자도 충동을 받게 되면 순간 솟구치는 자신의 감정을 자제하지 못하고 발작을 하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다치는 듯 던지며 부수고 직성이 풀리하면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환자이니까 그렇다 치고 성도가 흰 옷을 입고 몸을 곁에 조심하는 생활을 하다가 한번 먹물이 튀겨 묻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먹물을 꺼려하지, 먹물 묻을 것을 꺼려하지 않고 다루게 됩니다. 그와 같이 사람은 잘못을 저지르면 그 잘못을 회개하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여길 때에 그 다음번에 범죄를 쉽게 받아들이고 내 징계에 돌이킬 것을 포기하고 행악에 치우치고 맙니다. 이는 몸에 익숙해졌기 때문이요 죄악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더더구나 죄악의 파도가 쉴 새 없이 몰려드는 세상에서의 삶이란 악인이 잘 되는 듯한 현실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나라고 못할 것 없지 않느냐고 행악에 치우친 생활에 익숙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내게도 어떤 불만이 있습니까? 있을지라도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니까? 아니면 출애굽 1세대처럼 불평 불만을 하고 심지어는 원망하는 일은 하는 일은 없는지 돌이켜보십시다. 장관을 내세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방발을 한 우리가 아닌지 돌이켜보고 즉시로 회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자들은 모두 다 광야 40년 3일 당하는 징벌을 받고 죽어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행악은 사람들에게 분노를 일으키게 됩니다. 세상의 불의와 불신의 판을 치는 마지막 때일수록 다른 사람들처럼 행악에 물들지 말고 행악을 당할지라도 분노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7, 8절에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침묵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신뢰가 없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조배하거나 자기 나름의 방법을 강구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공의를 믿는 가운데 모든 것을 하나님 뜻에 맡기는 것입니다. 천하에는 범사가 그 기한이 있고 이룰 때가 있는 법입니다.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심령의 평안을 누리게 될 때 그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본절 중반절 이하에서 악한 꾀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기자는 본문 37편 1절에서도 성도들에게 불의한 자의 일시적인 형통함을 보고 불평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본 구절에서도 그렇게 불평할 때 범죄하게 된다는 교훈입니다. 여기서 불평하다는 의미로 화를 내면 대항하는 것을 가리키면 다시 말해서 악한 자들에 대해 그릇된 방법으로 악을 악으로 대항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에 베드로전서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분노의 결과 무엇인지가 자명했습니다. 그것은 분노하면 악인과 같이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죄악 세상을 살지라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을 악으로 이겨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상을 풍성히 다 받고 누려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마귀가 틈 못하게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26절 27절을 쳐다본 기록하기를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마귀는 성도들을 기회만 주어지면 어찌해서든지 실족시키는 사냥꾼입니다. 그 사냥꾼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는 사자처럼 호시탐탐 우리의 불평불만하는 틈새를 노려 침투하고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서서히 멀어지도록 획책을 합니다. 그래서 본문 기자는 에베소 26절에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 분을 품지 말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본절은 시편 4편 4절에 70인역을 인용한 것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분을 내다로 번역된 히브리 올기조라는 단어의 뜻은 충격, 자극, 진노에서 유래된 말로서는 화나게 한다, 노이게 한다는 뜻을 지니고 있는 말입니다. 이런 어떤 일에 자극을 받아 흥분한 상태를 말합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과 계시록 6장 13절에서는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는 비느하스가 하나님에 의하여 분노를 대신 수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도 했습니다. 민수기 25장 6절 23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인간이 온전히 의로운 분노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죄에 빠질 우려가 많으므로 오히려 우리에게 경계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또 본절은 성례를 더디하라는 야고보서 1장 19절의 말씀과 맥이 상통합니다. 본절 말미에서 교훈하기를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했습니다. 해가 지도록이라는 의미는 유대인들이 해가 지는 시간을 경계로 삼아 남을 날을 계산한 것을 반영한 것으로 분노를 여러 날 동안 품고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노는 품고 있을수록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분이란 헬라어 파로르기스모스라고 하는데 속을 타게 함, 노여움은 안달 등을 뜻을 지닌 말입니다. 앞에 나오는 분과는 구별돼 분노가 지속되어 개인의 원한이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비록 의분이라 할지라도 분을 오래 품고 있으면 점점 자라나서 개인적인 분노가 되어 죄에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이런 분노를 품는 마음에는 마귀를 불러들이는 빈틈을 보이는 결과가 됩니다. 때문에 본문 27절에 마귀를 틈타지 못하게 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앞절에서 지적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분노를 오래 품고 있는 것은 마귀로 하여금 자신의 마음에 침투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분노는 미움과 오해와 악의와 보복감 등을 조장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사역은 어찌하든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떨어지게 만들어 지옥 백성이 되게 하려는 것이 주된 임무입니다. 때문에 성도가 분노하면 마귀가 제일 좋아합니다. 분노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밀착된 관계에 빈틈이 생기고 제 세상을 만난 듯 침투하여 우리의 감정에 부채질을 하고 포악성을 발휘하여 범죄하게 만들고 맙니다. 그것이 마귀의 보름입니다. 그런 다음 분노가 가시고 이성을 되찾을 때는 후회하게 만들지만 곧 후회하기보다는 더욱 포악하여지고 타락을 자포자기하도록 만들어 패망의 길로 인도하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분노함으로 죄에 이르지 말고 오래도록 분을 품지 않음으로써 마귀에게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분노의 결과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가 자명했으니 그것은 마귀가 틈을 타서 침투하여 타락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분노를 해가 지도록 품지 말고 말씀의 인내는 순종과 자제함으로써 성령의 믿음생활을 이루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축복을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을 찾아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성내는 일을 더디게 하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성내를 더디게 하여 노를 삭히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생활에 대한 권면입니다. 다시 말해서 본문의 유혹하는 말과 성내기보다는 듣는 일에 힘쓰라는 경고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자기 중심적인 삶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지극히 자기 방어적이며 자기 유익에 손해가 되는 일이 생기면 즉시로 신경질적인 반응을 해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하다 여기십니까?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먼저 자신의 말을 내뱉고 또 자신의 감정 때문에 분노하기보다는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데 힘써야 합니다. 성급하게 내뱉는 말이 즉시 발산한 분노론 결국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자신의 욕심으로 교만해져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런 교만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에 있어서나 사람들의 교제에 있어서도 절대적인 장애물이 될 뿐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이라면 마땅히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듣는 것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실족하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렇지 못하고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힌 대로 행하는 사람은 결단코 하나님의 칭찬도 상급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잠언서 10장 19절을 찾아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니 그 입술을 제어하는 지혜가 있느니라 하고 하였고, 골로새서 3장 12절 13절에서는 그러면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입고 누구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함에 매는 띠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본문 19절을 보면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저자 야고보는 본문을 접하는 모든 이들에게 신앙적인 삶의 구체적인 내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듣기는 속히 하라 하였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그 말씀을 듣고 이행하는 마음의 준비를 속히 하라는 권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자원하는 마음과 늘 그 말씀을 듣는 일에 부지런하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본절에서 말하기를 더디하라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설파할 영적 자질에 갖추한 자에 대한 경계의 말씀이자 신앙 문제에 지나친 자기주장을 내세우지 말라는 권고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3절 말씀입니다. 신앙의 문제에 지나친 자기 주장을 내세우지 말라는 권고입니다. 또 본절에서 성내기를 더디하라는 말씀 중에서 성냄으로 번역된 오르게는 분노를 의미합니다. 이런 순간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자신을 완전히 자신의 감정에 내맡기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속된 표현으로 회까닥 돌아버리는 열화 같은 분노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성을 잃고 남에게 상처를 입히는 말의 칼날을 휘두르러 찌르는 행위에 용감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본문 구절은 그 순간을 참고 넘겨 어리석음을 나타내지 말라는 권고입니다. 이상의 본절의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는 더디하는 세 가지 권고는 신앙인들에게 그들의 욕망, 계획에 너무나 쉽게 따르지 말 것을 권고하는 윤리적 가르침입니다. 이제 분노의 결과 어떤 것들이 파생되는지가 자명해서 그것은 자제하지 못하면 이성을 잃게 되고 남에게 상처를 입히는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이를 명심하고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를 더디하라는 본절의 말씀을 받아들여 순종으로 실천하고 인내하여 승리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모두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의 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믿음대로 은혜를 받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은 믿습니다. 첫 번째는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려면 치솟는 분노로 행하게 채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치솟는 분노로 마귀가 틈을 못하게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자면 치솟는 분노를 억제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라는 것입니다. 이상의 세 가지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받은 교훈의 말씀을 순간의 수욕을 복으로 바꾸려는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 받은 말씀을 실천하고 정결케 하신 성령의 역사심에 힘입어 믿음이 성숙하고 잘 익어져 예비한 영생의 복을 다 성취하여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435장을 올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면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